사실 저희가 여기 가슴에 핑크리본 달았어요. 오늘이 9월의 마지막 날인데 핑크리본 캠페인은 10월 1일부터 말일까지 10월 한 달 동안 하는 캠페인이죠. 유방암 인식에 대한 향상을 저희가 고취시키기 위해서 하는 캠페인인데 하루 일찍 달아봤습니다. 저희 또 대림성모병원 옥상에 핑크베어 지금 사진 나가고 있네요. 지금 핑크베어 유방암 환우분들을 위해서 호프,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핑크베어를 저희 옥상에 8m나 되는 옥상에 올려놨고요. 밤에는 이 자체 발광을 하기 때문에 밤에 훨씬 더 이쁜 것 같습니다. 혹시 지나가다가 보시는 분들께서는 한번 사진 찍어서 또 인스타그램 같은데 올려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10월 달에는 이 임지빈 작가와 대림성모병원이 함께하는 핑크베어 프로젝트를 이용한 또 다른 또 이벤트도 계획하고 있으니까 우리 작가님 이따가 사진 한번 꼭 찍어서 올려주세요.
그렇네.
네, 감사합니다. 이 죄의식을 가지시는 환자분들도 있거든요. 내가 뭔가를 잘못해서 이렇게 암에 걸리지 않았나?
네.
그리고 이게 내가 이렇게 아픈 게 너무 미안한 거예요, 가족들한테. 그런 감정을 혹시 느껴보신 적 있어요?
그럼요. 일단 저로 인해서, 그러니까 제가 환자 역할을 해야 되니까 저를 누군가 케어를 해줘야 되고, 그러면 그 일이 늘어나는 것도 있고, 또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불확실성이 너무 두렵잖아요.
그렇죠. <clears throat>
그래서 아, 내가 뭘 잘못해서 내가 술을 많이 먹어서, 식이기 관리를 안 해서 내가 왜 걸렸을까 이런 고민이나 자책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런 마음 충분히 있을 것 같은데, 그럴수록 내 곁에 누군가랑 얘기를, 그 마음을 꺼내놓는 게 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내가 이런 마음이 든다. 미안한 마음까지 든다. 그러면 상대방은 어떻게 느끼는지 좀 들어보시고 대화를 하면 좋지 않을까.
그렇죠.
네.
이제 암 치료, 특히 항암 치료 같은 걸 하다 보면은 누군가의 도움이 꼭 필요한 경우도 있고 또 가족들에게 폐해를 끼치지 싶지 않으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항상 죄의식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부분이 어려울 때는 전문가와 상의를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딸이 항암 중이고 수술 앞두고 있으니 갖가지 상상을 하다가 나도 모르게 울다가 깜짝 놀랍니다. 아마 어머님이신 것 같아요. 그죠?
네.
따님이 항암 중이신데 어떤 조언을 해드릴 수 있을까요? 가족이 이렇게 암으로, 특히 따님이 이렇게 아프시면 엄마가 참 힘드실 텐데 어떤 좋은 말씀 해드릴 수 있을까요?
저는 이제 저희 엄마한테 암 진단 받았다는 얘기를 가장 늦게 했어요. 주변 사람들 중에.
네.
참 엄마와 딸이라는 관계가 참 특수한 것 같거든요.
네.
참 내일 같고 얘는 어떨지 너무 상상되실 것 같은데 그런 내 마음을 일단은 참 힘들겠다 알아주는 것이 1번인 것 같고, 그리고 딸이 지금 어떤 걸 원할지 궁금해 해보면서 가능하면 딸이 원하는 걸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딸은 대화를 하고 싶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혼자 있고 싶을 수도 있고 딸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알아보는 게 1번이 아닐까.
보통은 자기가 해주고 싶은 거를 보통은 하죠.
네.
뭐 건강 보조식품을 사다 주시는 분들도 있고 무슨 즙을 짜다가 또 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말씀하신 것처럼 옆에 가만히 있어주는 게 어떤 사람들에겐 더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네.
막 뭐 해주려고 막 수선 떠는 것보다는 그냥 조용히 있어주는 것, 그게 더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제이님도 댓글 주셨는데 그렇게 아프고 나니까 주위 사람이 자꾸 미워지신대요. 남편도 미워지고 또 시댁 어르신들도 미워지고 결혼하신 분들은 그런 경우 있는데 어떻게 마인드 컨트롤 해야 될까요? 남이 자꾸 미워지는 것, 화도 많이 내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누군가가 미워진다는 것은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떤 불편한 행동이나 뭔가 사인을 준 것일 수 있거든요. 그 무엇이 나를 불편하게 했는가를 일단 인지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내가 무엇 때문에 걸려 있는가, 그리고 가능하면 그것을 나에게 주지 않도록 표현하면 좋은데 그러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화가 나는 거야. 짜증이 나고 그냥 말만 시켜도 짜증 나는 것 같은데 일단 좀 거리를 두셔야겠죠.
네.
나에게 어떤 그 아픈 것을 주지 못하게끔 일단 분리가 필요한 것 같고, 내가 뭘 원하는가 생각해보는 시간을 글을 쓰면서 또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오래 참는 것도 또 아닌 것 같아요.
그럼요.
왜냐면 화가 났을 때 한 번, 두 번, 뭐 세 번, 네 번 참다 보면 그 화가 점점 더 높아져서 빨리 좀 이야기하면 오히려 더 쉽게 해결될 수 있는 일들을 오히려 키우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서 무작정 참는 것보다는 빨리 대화를 하는 것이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네요. 일단 대부분 성인이시고 결혼을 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부부와의 관계, 본인이 겪고 있는 부부와의 문제 혹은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고 계신지 조금 팁을 드리면 어떨까요?
아까 화가 난다, 주변 사람이 미워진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배우자에게도 그런 감정들이 생기거든요. 나는 이렇게 아픈데 저 사람 쌩쌩한 거예요. 그리고 저 사람은 내가 지금 먹지 못하는 걸 먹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 왠지 내 아픔이 공감받지 못하는 느낌에 미워져요. 그러면 사실 그 사람을 미워하는 것으로 가는 것보다는 내가 지금 공감받고 싶구나. 나도 저것을 먹고 싶구나. 근데 너가 혼자 먹으니까 내가 서운하다.
네.
이런 내 감정을 알아주는 것이 내가 그렇죠.
그렇죠. 서운한 감정이 시작인 거죠. 네.
그래서 아, 내가 뭘 원하기 때문에 서운하구나까지 생각이 이어지면 아, 내가 이 사람에게 지금 뭘 바라는구나 내 욕구를 알 수 있거든요.
난 지금 항암 치료해서 회 못 먹는데 남편이 옆에서 계속 회 먹고 있고 회덮밥 먹고 있고 그러면 좀 서운하죠.
그럼요. 너무 화가 나고 정말 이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것이 맞는가 이런 <laughs> 의문까지 가게 되죠.
네. 네.
그게 너무 자연스러운 마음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면 혼자 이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정말 너의 모습을 보니까 너무 서운하다. 나도 먹고 싶다.
네.
나를 생각하지 않는 것 같다. 그래서 속상하다. 이런 감정을 얘기해 보시는 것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내가 그런 감정을 표현하지 않으면 이 사람은 내가 얼마나 서운한지 몰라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내가 왜 화났는지 알아?
네.
이러고 물어보잖아요. 네, 모르죠.
그렇게 유도신문으로 알아맞혀주길 바라면 절대 알기가 힘들죠.
네. 네. 맞아.
돌려 말해서도 안 되고 직접적으로 그냥 있는 그대로 속마음을 얘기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이제 가족 중에 또 부부도 있지만 부모님 혹은 자녀 이런 뭐 상하 관계에 있는 관계는 어떻게 정리해야 될까요? 사실 자녀와 부모의 관계가 항상 협조적이지 않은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아예 내가 암에 걸린 거를 우리 애들한테 혹은 우리 엄마한테 얘기하지 말아주세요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무조건 꼭 이야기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그냥 한 발짝 떨어지는 게 좋을까요?
그것 또한 내가 어떻게 하고 싶은가를 먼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 언제 얘기하는가의 그 시기를 결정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나도 지금 돌보기 힘든 상황이라면 조금 시간을 가지셔도 좋을 것 같고 내가 말하기가 꺼려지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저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엄마에게 가장 늦게 말씀드렸죠.
왜 그랬나요?
너무 무너지실 것 같은 거예요.
아, 어머니를 위해서, 어머니를 위해서?
그런 그런 무너지는 엄마를 보면 또 안 그래도 힘든 내가 또 무너질까 봐 두려웠어요. 그래서 일단 내가 수습할 거 하고 수술하고 수술을 이제 결정하고 네, 어느 정도 제가 이 상황을 받아들였을 때 이게 수습이 되겠다 생각했을 때 말씀드렸죠.
아, 수술 끝나고 말씀드렸어요. 아, 결정하고. 네. 그랬더니 어머니는 어떤 반응을 보이셨나요?
생각처럼 무너지시진 않으셨지만 많이 이제 힘들어하시긴 하셨는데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말이 있잖아요.
힘들어하셨고. 예.
제가 어떤 수술을 받게 됐고 받으면 어떻게 되고 이런 설명을 할 수 있으니까 잘 지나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무튼 뭐 부모님과 자식의 관계는 항상 좋을 수만은 없지만 또 가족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의 어떤 기본 단위라는 거, 그리고 항상 도움을, 가족은 또 변하지 않는다는 건 항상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시고 혹시 좋지 않은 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계신다면 조금은 노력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